여러분 저 한 곡 해도 돼요?
단돌이.
아, 네네. 하는 사람 없으니까 예약도 없고.
아, 그럼 제가 한 곡 하겠습니다.
예. 아, 해 주십시오.
그 여러분들
뮤트요, 뮤트.
네, 모두 뮤트요.
오케이.
제가 내일 월요일이니까 월요일 깨부숴 버리겠습니다. 난 자유롭고 싶어. 지금 전트럭 수치 백십이 퍼센트 입고 싶은 옷 입고 싶어. 길거리로 가서 시선을 끌고 싶어. 내가 보기 싫은 새끼들의 지퍼 닫아버리고 내 걸 열어주고 싶어. 그래 할 말은 하게 살고 싶어. 그래 그랬어 내게 욕을 하나 싶어. 신경 꺼 나 사랑하고 싶어. 너도 나라고 아니고 날 말야. 다른 나라라도 날아가고 싶어. 일이라도 때려쳐버리고 말야. 난, 난 일을 하기 싫어. 기계처럼 일만 하면 고장나기 싫어. Yeah, 난 그러고 싶어. 그게 나쁘던 좋던 말야. 그게 나쁘던 좋던 마냥 내가 재버리고 싶으면 말야. 그게 돼버리고 싶단 말야. 나 그냥 돼버리고 싶어. 주제 파악이고 뭐고 Should I play me B Y M 그게 다 내 주제란 게 있다면 확처럼 난 그냥 깨부수고 싶어. 야 깨부수고 싶어. 야 깨부수고 싶어. 야 녹음은 아니고 야 꾹꾹꾹꾹 깨 깨버리기 싫어. 야 깨버리기 싫어. 깨버리기 싫어. 야 꾹꾹 깨기 싫다고. 내가 하는 말 무슨 말인지 아는 사람? 그런 사람 여기 없어? 없으면 됐어. <laughs> 없어도 난 됐어. 난 혼자 깡뚜껑을 다 깼어. 내가 살리고 싶은 건 내 개성. 똑같은 새끼들은 지구에 새고 셌어. 내 여자친구 내가 최고랬어. 내 친구들은 피씨방으로 퇴근했어. 사람들은 성실하게만 바랬어. 피곤하지 날 그냥 게으르게 냅둬. 너네 모두 줄자가 됐어. 맨날 재고돼서 나 삐뚤하고 싶어. 난 미꾸라지처럼 미끄럽고 싶어. 싸우긴 싫어도 입 닥치기 싫어. 그래 난 시퍼렇게 짓부럽고 싶어. 있으려고 그저 가만히 있기 싫어. 있으려고 가만히 있기보다 시퍼렇게 짓부럽고 싶어. 근데 또 재벌이 되고 싶다고. 그게 나쁘던 좋던 마냥 내가 재버리고 싶으면 말이야. 그게 돼버리고 싶단 말이야. 나 그냥 돼버리고 싶어. 주제 파악이고 뭐고 Should I play me B Y M 그게 다 내 주제란 게 있다면 와처럼 난 그냥 깨부수고 싶어. 깨부수고 싶어. 깨부수고 싶어. 깨부수고 싶어. 꾹꾹꾹꾹 깨 깨버리기 싫어. 깨버리기 싫어. 깨버리기 싫어. 꾹꾹 깨기 싫다고. 감사합니다.
와, 와.
아, 님 찐이세요? <laughs>
나 진짜 이거.
와우.
아. 아.